네, 안녕하세요. 보통 여기부터가 진짜 벤츠다 라고들 많이 얘기하는 벤츠의 E클래스, 신형 E클래스죠. 이 E클래스의 엔트리 모델 E 이백 아방가르드를 어, 오늘 강원도 나들이 겸 시승용으로 이렇게 아침 일찍부터 배송료와 대여료 무료로 탁송을 받았어요. 조금 전에 저희 아파트 주차장에 이렇게 주차를 하고 가셨는데요. 본 서비스는 어, car sharing 서비스의 대명사죠. 쏘카를 통해서 받았는데요. 어, 대여료와 탁송료를 어떻게 무료로 받았나, 이 얘기는 추후에 뭐 이 차량 상태를 살펴보고 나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예, 이제 차량 검수를 마치고 차량에 탔는데요. 이 벤츠 E클래스 E 이백 아방가르드, 요즘 되게 이슈가 되고 있는 녀석이죠. 왜 이슈가 되고 있냐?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벤츠 하면은 보통 E클래스부터다 라고들 얘기하잖아요. 진짜는 E클래스부터다. 그렇게 뭐 고가의 프리미엄으로 인정받는 E클래스이면서 동시에 엔트리 모델이에요. 엔트리 모델이다 보니까 가격이, 가격이 그렇게 크게 부담스럽진 않아요. 물론 부담스러운 가격이긴 합니다. 뭐 가격이 그렇게 크게 부담스럽지 않고, 그와 동시에 요즘 벤츠에서 엄청난 할인 프로모션을 막 하고 있다라는 정보가 돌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제네시스의 지팔십보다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라는 말들이 돌다 보니 요즘 이 E클래스 E 이백 아방가르드에 대한 이런 이슈가 상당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E 이백 아방가르드가 정말 그렇게까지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냐, 정말 살만한 좋은 차량이냐 한번 살펴볼 텐데요. 어, 그 전에 제가 이 차를 뭐 무료로 대여했고 배송료, 탁송료도 무료로 받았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거는 예, 쏘카를 통해서 받았는데요. 저는 쏘카의 월단위 차량 구독 서비스인 쏘카플랜으로 캐스퍼를 이용하고 있어요. 이 쏘카플랜이 뭐냐? 이 쏘카플랜은 어, 차량을 월 단위로 뭐 일 개월, 삼 개월, 오 개월, 십이 개월 단위로 계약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고요. 어, 이 계약 기간이 늘어날수록 이 할인율이 올라갑니다. 일반적인 장기 렌트 카들은 보면은 한 삼십육 개월 이상 계약을 하고 그 과정이 좀 번거롭잖아요. 근데 이 쏘카플랜은 그냥 앱으로 비대면으로 간단하게 계약부터 탁송까지 모두 비대면으로 간단하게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어, 이런 자동차세와 혹은 보험료, 그리고 자동차 소모품비 같은 추가 비용에 대한 부담이 없는 장기 렌트에 대한 장점은 그대로 가지고 있는 서비스죠. 그리고 이 쏘카플랜 서비스를 이용하면은 저 본인이나 혹은 가족 혹은 지인 아무나 한 명을 지정해서 이 쏘카에서 제공하는 차들을 이용할 수 있는 이십사 시간 쿠폰을 무제한으로 제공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최근에 쏘카에서 많이 광고를 하고 있죠. 이 E클래스 E200 모델이 쏘카에 상륙을 했다. 이렇게 핫한 녀석이 또 상륙을 했다 보니 어 그럼 나는 무료 쿠폰으로 사용해 볼 수 있겠네? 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그와 동시에 요즘에 차량을 원하는 데서 받는 부름 서비스가 무료로 프로모션 중이에요. 그래서 그렇다면 나는 차량 대여료도 공짜, 배송료도 공짜네 해서 이렇게 E200을 예약해서 받아보게 되었습니다. 어, 저처럼 차량에 대해 관심이 많아서 이런저런 차를 경험해보고 싶다, 혹은 주변에 이런 쏘카라든지 카셰어링 서비스를 많이 활용하는 지인이 있다 라고 한다면은 이 쏘카플랜 서비스, 뭐 이 이십사 시간 무제한 쿠폰 서비스 상당히 유용할 것 같아요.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벤츠 E클래스 E200 한번 시승해 보도록 할 텐데요. 예, 강원도로 나들이를 갈 겁니다. 그러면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자, 시내 주행을 지나서 고속도로까지 어느 정도 이렇게 주행을 해서 지금 강원도까지 들어왔는데요. 어, 타기 전에 생각했던 것보다 전체적으로 상당히 벤츠다움을 유지하고 있는 느낌이에요. 뭐, 뭐, 이 이백이 엔트리급이라고 뭐 엔진도 사기통 넣어놨고 쇼바도 그냥 일반 코-, 코일 스프링 넣어놔서 이게 무슨 E클래스냐, 그냥 알맹이 다 빼놓은 거 아니냐 라고들 마-, 얘기가 많은데, 어, 실제로 타보니까 그런 느낌은 거의 없어요. 어, 이 정도라면은 이 벤츠 특유의 그 되게 점잖은 느낌, 묵직하게 부드럽게 점잖게 주행되는 느낌 충분히 가지고 있습니다. 어, 쇼바도 이게 이 정도라면은 뭐 시내에서 막 요철 지나갈 때도 이게 가변 댐퍼가 붙은 게 아닌가 싶은 정도로 잘 조정을 해주는 느낌이었고요. 예, 이 정도라면 과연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간다고 드라마틱하게 바뀔까? 저는 그건 아닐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엔진도 사기통 이천 씨씨 라고 상당히 뭐 부족하다, 힘이 부족하다 라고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은 느낌이에요. 솔직히 저희가 국내에서 우-, 운행을 할 때 뭐 이천 씨씨 이상 뭐 엄청난 힘이 필요하진 않잖아요. 전혀 부족함 없고 그냥 시내에서 약간 처음에 가속할 때 그냥 알피엠을 좀 써야 된다 정도 느껴지고요. 충분히 고속도로에서는 특히나 뭐 팔 단 구 단 들어가면은 너무나도 정숙하고 힘 넘치게 잘 뻗어나가고 있어요. 연비도 놀라울 만큼 잘 나오고 있고요. 지금 서울 양양 고속도로를 쭉 오고 있는데 그냥 평균 연비가 거의 이십이 찍히고 있어요. 정말 놀라울 정도로 연비도 잘 나오고 있고, 에, 그리고 이 주행음, 주행의 소음은 좀 이런 프리미엄 차라고 하기에는 조금 내부로 유입되는 느낌이 있긴 해요. 뭐 유, 유리가 이중접합이 아니고 뭐 이런저런 이유가 있을 텐데, 그리고 요 선루프 같은 경우도 이것도 은근히 방음이 되는데 재질도 이렇게 천으로 마감해 놓은 게 좀 영, 영향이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엔진 소리도 뭐 물론 사기통이다 보니까 뭐 알피엠을 좀 올리면은 엔진 소리가 좀 올라오긴 해요. 근데 이거는 충분히 납득이 되는 수준이고, 그냥 일상적인 일반적인 알피엠의 주행을 할 때는 상당히 조용하고 고요, 고요한 그런 엔진의 느낌을 받을 수는 있어요. 뭐 물론 육 기통, 팔 기통만큼의 그런 정숙함은 아니지만 뭐 사 기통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충분히 괜찮은 수준의 그런 엔진 소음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크루즈를 이렇게 켜, 켜보면은 이 크루즈도 벤츠 특유의 주행 감성을 되게 잘 나타내는 것 같아요. 가감속이 상당히 부드럽고 핸들 조-, 조향도 상당히 부드러워요.
그리고 이 변속기 같은 부분에는 어, 저속에서 한 일, 이, 삼 단까지는 그래도 좀 느낌이 있는데, 고속에 들어와서 사, 오 단 이상 넘어가면은 거의 이게 변속이 되나 싶을 정도로 상당히 고요하게 잘 변속이 됩니다. 전반적으로 상당히 정숙하고 점잖은, 네, 그런 프리미엄의 주행 느낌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내부 내장재도 뭐 그런 이사오공 이런 풀옵션이랑은 큰 차등을 뒀다고 하지만 충분히 부-, 뭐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뭐 에이치유디 없고 어쩌고 저쩌고 뭐 여기도 스크린 없고 하는데 뭐 스크린 빠진 부분도 충분히 우드로 고급스러움 살려 있고요. 이런 부분들 재질 상당히 고급스럽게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여기 벤츠의 시그니처죠. 쭉 둘러있는 ambient light가 과하지 않고 적당하면 적당하게 화려하게 럭셔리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어요. 전반적으로 제네시스 지팔십, 지브이팔십이랑 비교했을 때 뭐 이런 자잘, 자잘한 디테일한 소재감 이런 거는 제네시스가 조금 위인 것 같긴 한데, 전반적으로 풍기는 분위기는 예, 지금도 ambient 보이고 예, 전반적으로 풍기는 분위기는 예, 저는 제네시스보다는 지팔십보다는 예, E클래스 이이백에 한 표를 주고 싶고요. 네가 볼 때는 어때? 이런 타는 느낌이나 뭐 전에 타봤던 제네시스랑 비교해서 어떤 느낌인지.
별 차이 없어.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인테리어는 이게 난 것 같아.
제네시스는 왜 얘보다 마음에 안 드는데?
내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너무 애썼어. 애쓴 느낌이야. 과하게.
제네시스도 충분히 좋긴 한데 너무 과하게 애를 써서 뭔가 분위기를 만든 느낌이라면은 얘는 그냥 심플하고 그냥 툭 놔뒀는데 전반적으로 너무 고급스럽게 잘 뽑아놓은 그런 느낌이다 라는 느낌이고,
어, 어. 심플하고 자연스러워. 어, 어. 심플하고 편해.
네, 저 앞에 지팔십이 지금 가고 있는데요. 계속 지팔십이랑 비교를 하고 있는데, 물론 지팔십이 얘보다 더 크고 더 잘 나가는 차인 건 맞아요. 그냥 뭐 브랜드를 떼고 본다면은 뭐 아마 한 반 등급에서 한 등, 한 등급, 한 레벨 더 높은 차일 거예요. 근데 뭐 물론 저 차가 더 크고 더 잘 나가고 하지만 뭐 이런 승차감, 주행 질감이나 전반적인 인테리어에서 나오는 분위기를 조합해서 나오는 이런 전반적인 느낌은 이 E클래스 이이백이 제 개인적으로는 한 수 더 위인 것 같습니다.
일 점 이 킬로미터 전방 도로 신호가 있습니다.
오, 차 많다.
저기다 대야겠네.
예, 이렇게 속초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차의 주행 성능, 주행 질감은 오면서 대부분 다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 뭐 정리를 하자면은 뭐 프리미엄 벤츠 E클래스다 라고 단정을 짓기엔 조금의 아쉬움이 있지만 그래도 충분히 벤츠를 느낄 수 있다, E클래스를 느낄 수 있다, 충분히 괜찮은 트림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출발 전에 살펴보지 못했던 외관을 간단히 한번 살펴볼게요. 뭐 외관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대로일 거고요. 여기서 조금 특이한 점은 그릴이죠. 벤츠 다른 E클래스들과 다른 대표적인 차이점이 요 그릴일 텐데요. 요 그릴이 뭐 풀옵션 같은 경우에는 네, 대표, 벤츠의 대표적인 이미지죠. 은색 이런 가로 형식의 그릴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E two hundred 아방가르드의 경우는 이렇게 스포티한 느낌으로 전체적으로 검은색에 엠블럼이 크게 딱 박혀 있는 그런 이미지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검정 부분에 자세히 보시면은 벤츠의 삼각 로고가 무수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어, 벤츠가 이 삼각 로고에 집착을 최근부터 하기 시작했죠. 이렇게 로-, 디자인적인 요소로 집착을 하기 시작하면서 뭐 이걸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였는데, 근데 또 이게 브랜드 파워랑 익숙해짐의 무서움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이게 계속 보다 보니까 점점 익숙해지고 더 이쁘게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럼 뒷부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예, 이렇게 뒤로 와서 보시면은 뒤에 라이트가 보이는데 이게 E클래스 신형의 특이한 점이죠. 여기 보시면 라이트 모양이 벤츠의 로고 모양으로 들어가 있죠. 여기서도 앞에서 얘기했던 이 벤츠 로고에 대한 집착이 보여지는 것 같아요. 이 라이트는 E클래스에 먼저 적용됐고 아직 S클래스에는 적용이 안 됐죠. 뭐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예. 이 라이트도 뭐 처음에는 너무 과하다 싶었는데 이것도 보면 볼수록 이쁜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벤츠가 로고를 디자인화하면서 집착을 하게 되는 게 요즘에는 벤츠 매장을 가봐도 인테리어도 다 그런 식으로 바꾸고 있더라고요. 이게 점점 더 눈에 익고 점점 고급스러워지는 듯한, 네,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돌아가고 있는데요. 돌아가면서는 이 내비를 지금 티맵을 쓰고 있는데요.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로 연결을 했는데 올, 올 때는 그냥 순정 내비게이션을 썼어요. 영 익숙하지 않아서 그럴 수 있는데 좀 많이 어수선하더라고요. 잘 보이지도 않고. 그래서 뭐 익숙한 티맵을 쓰게 되는 것 같은데, 이거는 뭐 개인차가 있을 수, 있을 수 있을 것 같지만 뭐 개인적으로는 아직 이 내비게이션 조금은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은 듭니다. 전반적인 편의사항은 뭐 대부분 다 만족할 만한 수준을 보여줍니다. 뭐 크루즈, 뭐 통풍 시트 등등 다 만족스럽고요. 특히나 뭐 아까 surround view를 작성해 봤는데 상당히 인상적인 기능을 보여줬어요. 어, 진행 방향에 따라서 그 각도를 조정해주는, 아, surround view도 이렇게 해야 벤츠구나 라는 게 느껴지는 정도의 그런 surround view였고요. 다만 차 폭이나 이런 휠을 정확하게 볼 수 있는 이 wheel view를 지원하지 않는 거는 약간은 아쉬운 부분이었어요. 그리고 네, 주차 보조 기능, 저 이런 첨단 옵션을 처음 사용해 봤는데 생각보다 상당히 정확하게 주차를 잘하더라고요. 네, 그런 부분들도 뭐 주차에 있어서 좀 부담이 느끼시는 분들은 상당히 큰 메리트로 다가올 수 있는 그런 옵션인 것 같고요. 오, 오, 저길 넣는다고? 굳이? 여기를? 오, 굳이 여기를 넣는다고? 어, 다만 좀 아쉬운 점은 저는 이런 차에서 될 수 있으면은 물리 버튼이 좀 많았으면 하는데 너무 다 이런 터치 설정 안으로 들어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뭐 최소한 뭐 음량이나 이런 공-, 공조기 조작 버튼은 뭐 물리 버튼으로 빼줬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운전하면서 좀 편하게 조작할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 보면 음량 버튼이 있는데 이 음량 버튼도 물리, 단순 물리 버튼이 아니에요. 터치 형식으로 미는 형식으로 조정이 돼서 이, 이러한 터치 조작들이 뭐 익숙해지려면은 좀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운-, 운행을 하다 보니 쏘카에 좀 아쉬운 점이 있는데, 뭐 쏘카는 이렇게 car sharing으로 빌려서 운행하는 차는 실제 운행에 대한 기름값을 지불하는 게 아니고 주행 거리에 따른 비용이 지불이 돼요. 뭐 기름은 쏘카에서 제공하는 카드로 얼마든지 넣을 수 있고, 다만 그 비용은 제가 탄, 탄 키로수만큼 추후에 결제가 되게 되는데, 어, 이 벤츠 E클래스를 예로, 예로 들면은 킬로미터당 이백이십 원입니다. 주행거리 금액이. 이거를 연비로 환산해 보면은 한 팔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실제로 제가 오늘 지금 무게 연비가 거의 십팔 킬로미터가 찍히고 있거든요. 오늘 하루 종일 탄 연비가. 그렇게 따진다면은 저는 이 기름값에 대해서 거의 한 세 배를 지불하게 되는 경우잖아요. 그러다 보니 물론 이르-, 이런 시스템, 이런 결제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건 이유가 있을 거예요.
교통정보를 확인하여 제일 오늘 정보가
쏘카는 뭐 초단기, 초단, 초단시간, 초단거리 이런 대여들도 많고, 그러다 보면은 뭐 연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계산이 어렵고 그런 부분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 놨을 것 같은데, 다만 저처럼 이렇게 좀 장거리를 탄다 하는 분들은 이 쏘카의 킬로미터당 금액 지불이 좀 불합리하게, 많이 불합리하게 느껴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잠시 이어서 김해
그래서 뭐 이런 좀 중장거리 이상으로 대여를 해서 타게 된다면은 뭐 다른 요금 체계를 적용해 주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삼백 미터 앞 원효대교 북단에서 강변북로 방면 잠시 후.
아, 예, 이렇게 서울에 도착을 했는데요. 어, 지금까지 한 사백, 오백 킬로미터 정도 이 벤츠 E클래스 E200 아방가르드를 살펴본 것 같아요. 어, 전반적인 의견은 다 말씀드린 것 같은데, 뭐 조금씩 아쉬운 부분은 있긴 했지만 그래도 벤츠는 벤츠고 E클래스는 E클래스다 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훌륭한 녀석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아마도 한 제 나이 정도쯤의 수요가 가장 많지 않을까? 한 사십 전후 정도 되는 분들의 그런 가성비의 벤츠를 타보고 싶으신 분들이 꽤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콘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